있잖아. 또 마찬가지로 부사 어휘가 원래 어렵거든요. 잘 봐봐. 부사 어휘는 10개 나오면 10개 중에 9개는 빈출이어서 답이 바로 보여야 돼. 그리고 한 개는 그냥 생으로 해석하는 거라서 그건 거의 틀린 문제야. 알겠죠? 근데 우리는 보통 대부분 그냥 해석해서 풀기 때문에 다 틀려. 알겠죠? 그래서 아니야. 원래 처음엔 다 그래요. 그냥 A 넣어보고 B 넣어보고 C 넣어보고 D 넣어보는데 부사는 없어도 되는 말이니까 아무거나 넣어도 사실은 말이 되는 것 같거든. 그래서 부사 어휘가 원래 제일 어려워요. 알겠죠? 대신에 다행인 거는 토익은 같은 단어 계속 나오고 같은 상황 계속 나오고 같은 뭔데요? 오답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항상 비슷한 상황을 그대로 외우면 되거든. 그래서 한 번 더, 부사 어휘는 빈출이 90%예요. 알겠죠? 그 중에 한 개인데 내 봐봐. 자, 어떤 식으로든 수량 표현 있죠. 그냥 말 그대로 숫자가 빡 나와 있어. 150 이렇게. 아니면 지금처럼 half, all 이런 거. 알겠죠? 그러면 수량 표현 앞에는 우리말로 이게 어울릴 수밖에 없거든. 100인데 거의 100 이렇게. 50 직원인데 뭔데요? 거의 50명의 직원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 번 더 할게요. 어떤 표현? 수량 표현 앞에는 거의 있으면 답이거든요. 알겠죠? 한 번 더. 무슨 표현? 수량 표현 앞에는 이 거의가 답이야. 내가 아는 거의는 두 개 있어야 된다. 뭐 있어야 돼? almost랑 한 개 더 nearly예요. 이거 두 개 답이에요. 이것도 많이 나온대. 다시 어떤 표현 앞에? 수량 표현 앞에. 그치, 뭐 있으면 답이다? 거의, 거의. 그 거의가 뭐라고? almost랑 nearly. 됐어요? 또 한 개만 더 할게. 자, 수량 아닌데 이런 거 있지? 뜻. 끝내. 알겠지? 내가 작업을 끝냈다 뭐 이런 식으로 끝내, 끝내, 공사를 끝낸다 이런 식으로. 맞죠? 뜻, 끝내. 뭔데? 끝내. 나 뭐하는지 알겠어요? 100% 다 끝내야지 끝내는 거잖아. 근데 그거 아직 끝은 아니야. 근데 거의 끝났대. 어울리지? 거의 끝. 알겠죠? 진짜 많이 나와요. 다시 뭐? 거의 완성 또는 거의 끝. 알겠죠? 그래서 아까 무슨 표현이었어? 아까? 수량. 지금은 완성이나 마무리나 끝. 앞에는 또 아까 뭐였어요? 거의 있으면 답이에요. 내가 아는 거의 단어 두 개 뭐? almost 또 nearly. 그럼 우리 붙여서 외워볼까요? 뭔데요? almost complete 또 almost finish 또 almost end 이런 식으로 한 개 더. nearly complete 또 nearly finish 또 nearly end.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많이 나와요. 내 캐치했어요? 그래서 그 두 문제를 만약에 내가 내공이 있어. 14번, 15번 해볼게요. 자, 14번 봐봐. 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것만 딱 보여야 돼. 뭐가 보여야 돼? half. half가 뭐예요? 반. 알겠지? 다 거의 절반 이게 하고 싶은 거야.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답 뭐게? 뭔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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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럼 15번 가봐봐요. 이것도 뭐 다른 거 다 보여서 쭉쭉쭉쭉 가도 되지만 이게 먼저 보여야 돼. 어, 밑줄 어디 갔노? 여기 돼. 알겠죠? <laughs> 그래서 has doubled 뜻이 뭐가? 두 배 돼. 알겠지? 두 배 만들었으면 두 배 이거다 이거. 그럼 딱 두 배 만들면 좋겠는데 두 배 아직 조금 덜 됐어. 그래서 뭔데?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알겠죠? 답 뭐예요? Almost. 그러면 이 자리도 almost 말고 뭐 있으면 nearly 있으면 답이에요. 그러면 캐치했어요. 이것도 많이 나오니까 외워놓기. 됐어요? 됐지? 그래서 밑에 내가 박스 안에 적어놨지요. 어떤 표현 앞에? 수량이나 마무리 완성 끝 앞에 뭐 있으면? Almost, nearly 있으면 이거 뜻이 뭐라고요? 거의 있으면 답이 돼. 그래서 밑에 내가 적어놓은 거 한 번만 더 읽을까? 이거 봐봐. 뭐라 돼 있어? Almost every day. Every day가 every가 수량 표현인 거 알죠? 알겠죠? 그래서 뭔데? 이거 앞에 almost 있으면 답. 그럼 저 자리에도 almost 말고 nearly 있어도 답. 알겠죠? 또 읽어보자. 거의 전부 영어로 해봐봐요. Nearly all. 그치? handout 있으니까 안 적어도 되고. 맞지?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Nearly all. 그러면 저기도 nearly 말고 almost all 가도 돼. 응. 내 말 이해했죠? 또 읽어볼까? 자, 거의 끝. 아까 했다 이거 뭔데? Almost complete 가도 되고 completed 거의 완성된 이렇게. 됐어요? 또 읽어볼까요? 밑에 거 해봐. Sold out은 많이 문제 나오는 건 아닌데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뭔데? 매진. 다 팔아야 돼. 100%다 팔아야지 매진이야. 근데 이제 다 팔아가. 뭔데? 거의 매진 이렇게. 됐어요? 또 또 또 또. Nearly done. Done도 있잖아. Be done 하면 다 했다거든. 100%다 해야지 be done인데 이제 다 해가는 거라. 그래 뭔데? Be nearly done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밑에 두 개는 독해 많이 나오고 위에 것들이 이 문제 많이 나와.